자, 주말이 다가오는 이때쯤이면 저희가 빠뜨리지 않고 준비하는 소식이 있죠. 바로 이번 주에 개봉하는 영화들 소식인데요. 제시카 알바 주연의 블루스톰, 니콜라스 케이지 주연의 로드 오브 워, 그리고 이서진, 윤소희 주연의 우리 영화 무영검 등 이번 주말 개봉작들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19세기 독일의 동화 작가 그림 형제의 젊은 시절을 판타지적으로 그린 영화 그림 형제 미르바덴스의 전설. 퇴마 사로 사기 행각을 벌이던 두 형제가 마법의 숲 미르바덴으로 보내지면서 그들의 동화 속 모태가 된 환상적인 일들이 펼쳐집니다. <놀람> <놀람> 바닷속에 묻힌 보물을 쫓는 트레 prospecting. You know I live on this broken boat with you. 다 이제 12시간 안에 마약과 보물을 모두 찾아야 하는 l i 시원한 영상미가 돋보이는 영화 블루스입니다올 겨울 천국의 아이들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시험을 하루 앞둔 밤 갑자기 쓰러진 아빠 때문에 아기를 돌보게 된 12살 소녀 하야트 시험은 봐야겠는데 갓난 동생은 맡길 데가 없고 이란의 작은 전사들이 흐뭇한 감동을 전해줍니다. <목소리> 역사 속으로 사라진 발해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멸망 위기에 처한 발해의 마지막 왕자 대정현, 그를 지키는 여자 무사 연소하와, 대정현을 죽이려는 거란의 군화평 그리고 그의 신복 매영옥이 숨막히는 대결을 펼칩니다. 저, 태정의 핸드폰 아닙니까? 군대의 강압적인 위계질서 문제를 정면으로 다룬 영화 용서받지 못한 자입니다. 나 대정이 있어? 아는 여자는 이게 기타 벅스타랄까? 일단 연락처만 줘 봐. 내가 다 알아산다니까. 대학생들이 졸업작품으로 만든 이 영화는 부산 국제 영화제 네개 부문에서 수상하고 각종 해외 영화제에 초청돼 주목받고 있습니다. 구첨도 없어? 비압 능력이다 이거지. 괜찮다고 얘기해 줘. 죄졌다고 얘기해 줘.

성공 가도를 달리다가 어느 날 모든 것을 잃은 드류에게 불쑥 사랑이 찾아옵니다. 실패로 자살 직전까지 몰린 한 남자가 따뜻한 사랑을 만나면서 다시 인생을 돌아보게 되는 과정을 그린 영화 엘리자베스 타운입니다. 이 <laughs> t n 스타 손문선입니다. Hello?